맑고 푸른 가을 하늘에 대기질도 청정해 바깥 활동하기 좋으셨죠? 내일도 낮 동안에는 전국에서 청명한 가을 하늘을 보실 수 있겠는데요. 아침 공기는 다소 쌀쌀하게 느껴지겠지만 낮 동안에는 기온이 올라 평년 수준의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밤부터 차츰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지만 복사냉각 현상으로 인해 기온이 떨어지면서 밤부터 아침 사이에는 쌀쌀하겠고요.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대기가 계속해서 건조해지고 있는데요. 작은 불씨도 큰 화재로 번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요일인 내일은 전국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겠는데요. 이 비는 밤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쌀쌀한 늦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이후 일요일에는 중부지방에 한 차례 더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내륙을 중심으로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가시거리가 짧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교통안전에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